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시편 44편 작곡가 생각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편 44편은 1절에서 26절 말씀으로 우리 성경 말씀이 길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한 곡에다가 작곡을 했고요. 1절, 2절, 3절, 4절로 나누어서 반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곡 역시 같은 음을 연타적으로 사용하는 따따따, 예를 들자면 같은 음을 계속해서 나열해서 기도하는 마음, 우리가 기도할 때 느끼는 것처럼 노래에서도 그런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거를 의도하면서 작곡을 했습니다. 그리고 점은 이제 시도를 한 건데요. 2절 가사에서 중간에 우리 낭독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면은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이렇게 낭독을 하고 다시 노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노래를 하시면서 누구나 자유롭게 우리가 그냥 성경을 읽듯이 이 부분은 그냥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랩이 별게 아니거든요. 랩을 한다, 뭐 리듬을 친다 이러는데 그냥 읽고 싶은 대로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빨리 읽으셔도 되고 느리게 읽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곡 역시 1, 2, 3, 4절이 다 다른 느낌입니다. 가사가 다르니까 그 가사에 맞게 리듬을 조금씩 달리 해주시면 되고 조금 더 가사에 맞게 조금 더 느려지는 부분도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 역시 많은 분들이 노래도 새 노래도 배우시고 성경 구절과 똑같으니까 노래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성경 가사도 성경 구절도 외워지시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이 곡도 기쁘시기를 바라봅니다. 이 곡도 누구나 공유할 수 있고 누구나 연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 노래를 배우면 우리 뇌가 더 건강해지는 거 아시잖아요. 요즘은 치매가 나이 많은 사람한테만 오는 게 아니라 젊은 층에도 많다는 너무 놀라운 소식을 접했는데요. 치매를 우리가 예방하려면 새로운 공부를 자꾸 하는 게 좋대요. 그래서 노래도 새로운 거를 여러분이 배우시면서 익히시고 뭔가를 꼭 노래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거를 계속 읽고 또 반복하시고 그러다 보면은 더 건강해지고, 네, 건강도 지키고 또 공부도 할 수 있고 다 좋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약간 목이 지금 아픈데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 매 시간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훌륭한 작곡가도 아니고 그렇게 재능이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시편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44편까지 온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더 좋은 곡을 작곡할 수 있게 노력하면서 150편까지 쭉 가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에 대한 응원, 네, 구독, 좋아요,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